허리 디스크는 디스크가 튀어나와 신경을 압박하면서 허리 통증이나 동시에 다리 저림 증상이나 땡기는 듯한 통증을 유발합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척추관이 좁아지면서 보행 시 다리가 저리고 힘이 빠져서 장기간 보행이 어려운 보행장애 증상이 나타납니다. 척추질환의 치료는 크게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뉩니다. 대부분의 경우 초기에 약물치료, 물리치료, 주사치료, 운동치료 등을 통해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존적 치료로도 증상이 호전되지 않거나 신경이 심하게 눌려 마비 증상이 나타난다면 수술을 고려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최소침습 척추수술이 발전하여 회복이 빠르고 부작용이 적은 치료가 가능해졌습니다. 초기 허리 디스크나 경미한 척추관 협착증은 대부분 약물치료나 물리치료로 호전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리 힘이 급격히 빠지거나 대소변 장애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신경 손상이 심각할 수 있어 즉시 수술이 필요합니다. 또한 보존적 치료에도 통증이 지속되거나 일상생활이 어려운 경우에도 수술을 고려해야 합니다.